자, 토종꿀하고 소면 받으실 분이죠. 자,
1133.
1133번, 1133번.
1133번.
계십니까? 아, 축하드립니다. 네. 아, 꿀하고 소면하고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1차 추첨을 했고요. 우리, 예. 네, 2차 추첨 잠시 후에, 뭐 2차, 우리가 왜 좀 헷갈렸냐면, 2차, 3차, 4차까지 있어요. 예. 선물이 점점 좋아지고 커지니까 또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 참가자 모시겠습니다. 이번에는요, 참가번호 4번 김권훈 참가자 모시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. 네, 어서 오십시오. 네, 반갑습니다. 아주 훈남이세요. 네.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네.